자, 삼 다시 이에 오투 오십팔 페이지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을 한번 보도록 할게. 자, 역학적 에너지라는 것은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 합을 이야기하는 거고, 자, 요게 일정할 조건은 마찰이 없는 조건에서만 성립이 된다. 자, 이걸 기억을 해주면 돼. 자, 다시. 자, 역학적 에너지라는 것은 중력에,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의 합을 이야기하고, 이 두 가지 합이 일정할 조건은 공기의 저항력이나 마찰이 없는 조건에서만 성립이 된다. 자, 그러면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 구하는 공식이 뭐였지? 엠지에이치. 자, 잠깐. 이거는 중학, 이 고등학교 내용이니까 여기서는 G값을 구 점 팔이라고 얘기하니까 구 점 팔 엠에이치. 자, 그리고 운동에너지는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 이 두 가지 합이 일정하다. 이게 바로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을 이야기한다. 자, 그 대표적 예가 자유낙하 경우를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자, 자유낙하는 무조건 처음 속도가 영이어야 돼. 자, 처음 속도가 영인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떨어뜨리는 게 자유낙하잖아. 그래서 무조건 처음이 정지에서 시작을 하는 거니까 이 정지 상태에서 얘를 낙하시켰어. 그럼 뭐 때문에 밑으로 떨어지는 거야? 당연히 아래로 작용하는 중력 때문에 얘가 떨어지겠지. 자, 이 떨어지는 가운데에서 속력은 증가하는 거고 높이는 감소하게 되는 거야. 그래도 각 지점에 무조건 역학적 에너지의 합은 보존이 돼야 된다. 동일해야 된다. 자, 그래서 처음 지점 일 번. 자, 최고점의 역학적 에너지. 그리고 small h 지점의 역학적 에너지. 그 다음 지면에 도달했을 때, 자, 지면 도달했을 때 역학적 에너지. 요게 무조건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 낙하하는 가운데에서 역학적 에너지 합은 변하지 않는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 자, 최고점은 속도가 영이기 때문에 이 역학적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는 없고 뭐만 존재한다? 위치 에너지만 존재하는 거고, 이 최고점의 역학적 에너지가 지면에 도달했을 때는 높이가 없기 때문에 위치 에너지가 없단 말이야. 그러면 이 지면에 도달했을 때는 뭘로 바뀐다? 운동 에너지로 다 바뀌어야 된다. 그리고 중간중간 이 각 지점에서만 운동 에너지와 위치 에너지 합으로 존재하게 된다는 거. 자, 그래서 자, 자유낙하 첫 번째, 자, 첫 번째 내용은 최고점의 위치 에너지는 역학적 에너지이기 때문에 지면에서의 뭘로 바뀐다? 운동 에너지로 바뀐다. 자, 지면에서는 운동 에너지가 역학적 에너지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공식을 한번 볼게. 자, 최고점의 위치 에너지는 구 점 팔 엠에이치야. 큰 H. 자, 지면에 도달했을 때 운동 에너지는 이분의 일, 이분의 엠브이 제곱이야. 그러면 양변에서 M이 사라지면 지면에 도달했을 때 최고 속력은 루트 이지에이치와 같다. 자, 두 번째는 자, 얘가 낙하하는 가운데에서 자, 이 낙하하는 가운데에서 높이는 감소하기 때문에 위치 에너지는 감소하고 속력은 증가하니까 운동 에너지는 증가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 small h 지점. 자, 요만큼 낙하를 했을 때, 약 요만큼 낙하를 했을 때, 자, H 지점 운동 에너지와 위치 에너지의 비를 우리가 또 구할 수가 있어. 자, 그러면 이 small h 지점의 운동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는 뭐가 변한 거야? 그렇지. 감소한 위치 에너지가 변한 거야. 자, 감소한 위치 에너지가 변한 거야. 그러면 이 운동 에너지를 운동 에너지로 구하는 게 아니라 감소한 위치 에너지로 구할 수가 있다는 거지. 그러면 이 감소한 위치 에너지는 자, 요만큼 감소했으니까 어떻게 돼? 구 점 팔 엠 큰 H 마이너스 small h. 자, 감소한 게. 자, 그리고 small h 지점의 위치 에너지는 구 점 팔 엠 small h야. 그러면 이 지점의 운동 에너지와 위치 에너지는 나머지 다 지워서 어떻게 돼? 이 높이의 비로만, 자, 높이의 비로만 구할 수가 있다. 자, 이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은 기본적으로 처음 에너지가 중요한 거야. 자, 이 처음 에너지가 다른 에너지로 변하는 건데 여기서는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변하는 거잖아. 그럴 때 이 운동 에너지를 구할 때는 물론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으로 구할 수도 있지만 위치 에너지가 변하는 거기 때문에 이 변한 위치 에너지를 이용해서 이 지점의 운동 에너지를 구할 수 있다가 포인트야. 에너지는 전환되기 때문에.
자, 이번에는 자유낙하가 아니라 연직 위로 공을 던지는 경우를 한번 이야기해 볼게. 자, 연직 위로 올리게 되면 높이가 증가하는 만큼 속력이 감소했다가 다시 낙하를 하겠지. 자, 이 낙하하는 건 신경 쓰지 말고 올라가는 것만 신경을 쓴다면, 자, 얘는 올라가니까 위치 에너지가 증가하겠고 운동 에너지는 감소할 거야. 어쨌든 간에 이 위치 에너지가 증가한다는 것은 운동 에너지가 감소해서 증가하는 거기 때문에 감소한 운동 에너지로 또 증가한 위치 에너지를 구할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이 두 가지의 합은 또 일정하다. 자, 세 번째는 비스듬히 던진 물체의 운동을 한번 볼게. 자, 이 비스듬하게 던진 물체의 운동은, 자, 이 최고점에서 속력이 영이 아니야. 자, 최고점에 속력이 존재를 해야 돼. 자, 그래서 이 지면에서의 운동 에너지가 최고점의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 합으로 바뀌고 다시 지면에서의 운동 에너지로 바뀌어줘야 된다는 거. 자, 그래서 다시 얘는 지면에서의 운동 에너지가, 자, 이게 A 지점이야. 자, 최고점을 B라고 한다면 최고점의 위치 에너지로 다 바뀌는 게 아니고, 자, 이 지점에 또 운동 에너지가 존재를 하는 거니까 이 두 가지의 합으로 바뀌었다가 다시 운동 에너지로 바뀌게 된다는 거. 무조건 속력이 있으면 운동 에너지는 존재한다. 그리고 높이가 있으면 반드시 또 위치 에너지가 존재한다. 자, 네 번째 진자의 운동이야. 자, 이 진자의 운동은 A하고 B가 또 속력이 영이야. 그래서 자, A와 B의 자, 최고점의 위치 에너지가 O 지점에 뭘로 바뀐다? 운동 에너지로 바뀌게 된다. 자, 이 지점을 H라고 설정한다면 이 높이가 감소하는 만큼, 이 수직 높이만 따져야 돼. 자, 이 H가 감소하는 만큼 O 지점에, 자, O 지점에 운동 에너지로 바뀔 것이다. 그래서 A 지점, O 지점, B 지점 역학적 에너지의 합이 또 같아져야 된다는 거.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오 번을 한번 볼게. 자, 만약 지금까지는 마찰이 없는 조건에서 얘기를 했어. 공기 저항이나 마찰이 없다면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이 돼야 돼. 근데 만약 마찰이 있다면 어떻게 되느냐? 마찰이 있으면 당연히 역학적인, 역학적 에너지 합이 보존되지 않고 반드시 감소를 하게 돼. 그러면 에너지는 감소할지라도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다른 에너지로 바뀌어줘야 되거든. 그래서 역학적 에너지가 감소하는 만큼 마찰에 의한 열 에너지가 증가를 하게 된다는 거. 그래서 마찰이 있다면 역학적 에너지 보존의 법칙은 성립이 되지 않지만 총 에너지 보존의 법칙은 성립이 되기 때문에 역학적 에너지와 열 에너지의 합이 같다. 요 조건으로 문제를 풀어주면 된다.